마블 차장님이 화물이 화재.
그것뿐만이 아니에요. 화물에 들어있던 보험금도 나오지 않고 있는 모양이니까.
왜지?
글쎄, 왜일까요? 어쨌든 이제 마블관은 조지 아저씨의 손에서 떠난 것 같아요.
다 모르고 있었어.
린도 모르고 있던 것 같은데요? 뭐, 내가 알려주지 않는다면야 그렇게 되겠지만.
메어리, 지금 그 말 무슨 뜻이지?
어, 그러니까 무섭네.
너 설마 그 사실을 린에게...
글쎄, 어떻게 할까? 린 분명히 슬퍼하겠지. 그 아이는 처음부터 마블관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었으니까 말이야.
메어리!
하지만 만일...
만일
저 아더, 오늘 밤 파티에 날 에스코트 해줄 수 있을까?
널 에스코트 해달라고?
음, 그렇게 해주면 지금 이 얘긴 린에게 비밀로 해줄게요.
그렇지만은 오늘 밤 파티에 린도 초대한 거잖아.
알고 있으면서 왜 그래요? 어떻게 할 거예요? 아더!
알았어. 하지만 그 대신 이번 일은 린에게 비밀로 해주는 거지?
<laughs> 약속할게요. <laughs> 너무 기뻐요. 나 오늘 아주 예쁘게 하고 나타날게요. <laughs>
불쌍한 린, 세라. 세라. 세라도 모르고 있을지도 몰라.
이때 마블관은 늘 우리 곁에 있었는데.
그래요? 역시 안 되는 겁니까? 아닙니다. 괜히 이쪽에서 무리한 부탁을 드린 것 같아서. 세라,
어, 네.
이 할아버지가 옛날처럼 힘이 없어서 정말 미안하다.
할아버지.
어, 들어오세요. 어?
<laughs> 아직 이르다고 말씀드렸는데도 한수아토.
그치만 기다릴 수가 없는 걸 어떡해.
고모 할머니, 저 어때요?
어, 예쁘구나. 정말 몰라보겠어.
정말이에요. 이제는 어엿한 숙녀 같으세요.
<laughs> 아직도 멀었어요. 정말 숙녀가 되려면요. <laughs> 비비안, 나 어때? 이 정도면 되겠니? 나 예뻐 보여? 예뻐 보이냐고.
응, 아주 예뻐. 이제 준비 다 됐으면 파티장의 상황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.
아, 가슴이 막 두근거려. 앞으로 두 시간 후면 난 이 계단을 아더의 에스코트를 받으면서 내려가게 되는 거라고.
아들을 정말 좋아하는구나.
모든 게 다 마음에 들어. 아더 자신도, 그리고 브라이튼가의 가문도, 그리고 세라와 린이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점도 말이야.
뭐? 린은 에드워드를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?
어, 모르고 있었어? 아더는 말이야, 린의 왕자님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오늘 아더가 날 에스코트 해주는 걸 보게 되면 <laughs> 알겠지? 린을 부른 건 바로 그 때문이라고.
내가 좋아하는 것도 모르고 린만을 바라보고 있는 에드워드. 그런 에드워드를 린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야. 용서할 수 없어. 절대 용서할 수 없어, 린.
빰빠라밤! <laughs> 여왕님의 부름을 받고 저 필립 이렇게 대령했습니다. 무슨 일이십니까? 여왕님의 에스코트 역이라도 시켜주시는 겁니까?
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.
아니, 그럼 메어리님이신가요?
나한텐 이미 아더라는 사람이 있는데요.
어, 필립?
아,
잠깐 이쪽으로 좀 와봐. 넌 내가 부르지 않으면 보고하러도 오지 않는 거니? 에드워드는 오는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
전화했을 때 에드워드가 마침 병원에 가고 집에 없었어. 그렇지만 그 집사람 말에 따르면 에드워드는 파티에 참석하지 않을 거라고 그러던데.
그래.
따라서 정말 안타깝게 됐습니다만
필립, 에드워드에게 다시 한번 전화해봐. 부탁이야.
네가 또 그렇게 부탁을 하니 안 들어줄 수도.
비비안과 에드워드? 음, 그랬었군.
어, 형!
어, 잠깐 얼굴만 내밀고 올게.
안 그래도 될 텐데 그래. 린이랑 세라도 안 올 거 아니야?
니는 온다고 했어.
어? 그랬었구나. 이거 좀 섭섭한데? 형! 린의 왕자님이 되어주라고!
에드워드님, 필립님한테서 온 전화입니다.
필립? 아, 그래, 맞아. 그래서 주니어 그랜드 내셔널 대회 출전이 결정됐다고 했었지?
용서해줘, 린. 린의 왕자님은커녕 난 난. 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아마 너는 훨씬 더 괴로워하게 될 거야.
그래, 어쨌든 잘 된 일이야. 다리가 괜찮으면은 거기 가서 축하라도 해주고 싶지만, 뭐? 뭐라고? 비비안이 기다리고 있다고?
에, 그래. 오지 그래.
<laughs> 관둬. 난 원래 그런 타입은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. 잘 알잖아.
음,
그것보다 네가 이쪽으로 오지 그래. 그런 파티 같은 건 상관하지 말고 말이야.
그럴 수도 없어. 이것도 하나의 사교잖아.
사교라고? 그래, 그렇겠지. 형도 그래서 거길 간 거니까.
메어리의 에스코트 역할이니 안 올 수 없는 일이잖아.
형이 메어리를 에스코트 한다고? 그거 정말이야?
어, 메어리가 잔뜩 기대하고 있던데. 어이, 에드워드!
형, 메어리랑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될 린의 기분을 생각해보지 않은 거야?
아, 메어리를 에스코트해줄 사람은 과연 누굴까? 자, 린, 잘 보고 있어요. 여러분, 메어리 위버 양을 소개합니다. 아, 또.
린.
어째서야? 어째서 메어리인 거야? 아, 정말 멋진 커플이야. 잘 어울리는데?
린!
어? 그 얘기 해도 괜찮은 거야?
형! 아니,
에드워드!
형, 난 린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라도 할 거라고 했어. 그래서 린을 슬프게 하는 녀석은 용서할 수 없어. 그게 비록 형이라 해도 말이야!
에드워드, 린을 위해서 저렇게까지. 비비안, 린을 미워하도록 해. 그런 마음을 이용해. 이번에 너에게서 레이디 크리스탈을 가져올 테니까 말이야.
린은 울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 슬픔 뒤에 훨씬 더 큰 슬픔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린은 알지 못했습니다.